풍촌리에 노비장이 열린다고 하니 당장 대답하세.
돌려줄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으니 썩 물러가거라.
지금 지켜주는 사람도 없는데 계속 양반 행사하다가 그거 들키기라도 하면 어떡해요?
아무래도 내 짐작이 맞는 것 같네.
모든 것을 잃은 옥태영, 과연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씨부인전 5회 리뷰를 시작하기 전에 사회의 주요 사건들을 간단히 되짚어 보겠습니다. 지난 회에서는 성윤겸의 정체가 밝혀지면서 충격적인 반전이 있었습니다. 성규진이 삭탈관직 당하며 집안이 몰락의 위기에 처했고, 옥태영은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어떻게 대처해 나갈지 고민에 빠졌죠. 이렇게 흥미진진한 전개에 여러분도 푹 빠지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5회 에피소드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5회는 옥태영의 절망적인 상황으로 시작됩니다. 막심이 옥태영의 요청을 단호히 거절하고 이충일의 편에 서겠다고 선언하는 충격적인 장면이 펼쳐집니다. 망한 집안과 함께할 이유가 없다는 막심의 발언은 옥태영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모든 계획이 무산될 위기를 맞았습니다. 옥태영은 혼란 속에서 자신이 과연 옳은 길을 가고 있는지에 대해 고민하는 모습을 보이며 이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하지만 곧이어 예상치 못한 반전이 일어납니다. 막심이 이충일의 집에서 비밀리에 중요한 문서를 찾아 옥태영에게 전달하는 장면이 등장하는 것입니다. 이 순간 시청자들은 막심의 진정한 의도에 대해 의문을 품게 됩니다. 막심의 행동이 단순한 배신이 아니라 자신의 방식으로 옥태영을 지원하려는 것일 수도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되며 드라마의 긴장감은 한층 고조됩니다. 한편 옥태영과 천승휘의 협력이 본격화됩니다. 두 사람이 금광의 비밀을 밝히기 위해 함께 운봉산을 수색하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상반된 가치관과 배경을 가진 두 인물이 공통된 목표를 위해 협력하는 과정은 서사의 긴장감을 더욱 높이며 이들의 관계가 깊어지는 계기가 됩니다. 하지만 수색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적대 세력의 방해를 받으며 위기를 맞게 되고 이는 두 사람의 협력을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됩니다. 이충일과 박준기의 음모도 더욱 깊어집니다. 금광의 비밀이 탄로날 것을 우려한 두 사람은 경비를 강화하고 반격을 준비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들의 행동은 단순히 악행을 넘어 자신들의 권력을 지키기 위한 방어적 성격을 띠고 있으며 이는 드라마의 갈등을 한층 더 증폭시킵니다. 특히 이충일이 네 놈이 감히 나를 상대로 덤비겠다고 어디 한번 해보시지라고 말하는 장면은 앞으로의 대결을 예고하며 시청자들의 긴장감을 고조시킵니다. 이번 회에서 주목할 만한 사건 중 하나는 도겸의 존재입니다. 성도겸은 청수현 현감 성규진의 둘째 아들로 옥태영의 남편인 성윤겸의 동생입니다.
도겸은 어린 시절부터 형수인 태영에 대해 깊은 애정과 존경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집안에 위기가 닥쳤을 때 태영이 도겸을 붙잡고 곁을 지켜준 일이 있었고, 이후 도겸은 영원히 형수님을 위해 살 것이다. 형수님을 위해서는 목숨도 걸 것이다. 라고 결심하게 됩니다. 도겸에게 태영은 단순한 형수 이상의 존재로 엄마이자 누나이자 연인이자 유일한 친구와 같은 의미를 지닙니다. 7년 동안 태영의 자랑이 되기 위해 노력한 결과 도겸은 주변에서 모두 탐낼 만큼 훌륭한 청년으로 성장했습니다. 5회의 클라이맥스는 성윤겸의 등장입니다. 옥태영이 성윤겸을 마주하며 당신 정말 돌아온 거예요? 라고 묻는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큰 충격을 줍니다. 성윤겸의 귀환은 드라마의 전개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되며 옥태영의 복수 계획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성윤겸의 성소수자 설정이 드러나며 시청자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성윤겸은 옥태영에게 저 또한 혼례를 원치 않았습니다. 나는 여인을 품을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냈습니다. 이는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한 사극에서 흔치 않은 설정으로 시청자들 사이에서 다양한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한편 운봉산에서 발견된 금광을 둘러싼 갈등이 더욱 심화됩니다. 이충일과 박준기는 금광의 존재를 비밀리에 유지하려 하지만 옥태영과 천승휘는 이를 밝혀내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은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되며 서로를 지키기 위해 더욱 가까워지게 됩니다. 또한 성규진의 죽음 이후 옥태영이 처한 상황이 더욱 악화됩니다. 집안의 재산이 몰수되고 노비들마저 팔려갈 위기에 처하자 옥태영은 이충일을 찾아가 무릎을 꿇고 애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이충일은 돌려줄 것이라곤 아무것도 없으니 썩 물러가라며 옥태영을 냉정하게 내칩니다. 이 장면은 옥태영의 절망적인 상황을 잘 보여주며 앞으로 옥태영이 어떻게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갈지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5회에서는 천승휘의 역할이 더욱 부각됩니다. 천승휘는 옥태영을 돕기 위해 자신의 신분을 위험에 빠뜨리면서까지 행동하며 두 사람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히 이충일의 사병들에게 쫓기던 중 절벽 아래 강으로 떨어지는 위험한 상황에서 천승휘가 옥태영을 구하는 장면은 두 사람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회에서는 또한 김씨 부인의 역할이 중요하게 다뤄집니다. 김씨 부인은 금광 발견 사실을 조정에 고하지 않으면 어떤 결과가 초래될지 우려하며 남편을 질책합니다. 이는 드라마의 배경이 되는 조선시대의 정치적 상황과 권력 구조를 잘 보여주는 장면으로 앞으로의 전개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5회를 통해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질문을 갖게 됩니다. 막심이 옥태영에게 비밀 문서를 제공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금광의 비밀이 밝혀지면 이충일과 박준기의 권력 구조는 어떻게 변화할까요? 그리고 옥태영과 천승휘가 협력해 역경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이러한 질문들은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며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더욱 높여줍니다. 5회는 막심의 반전, 옥태영과 천승휘의 협력, 금광의 비밀을 둘러싼 음모와 대립이 절정에 이르며 강렬한 긴장감과 서사적 전환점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옥태영의 이제 와서 포기할 순 없어요. 제가 해냈던 것처럼 이번에도 해낼 수 있을 거예요 라는 대사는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여주었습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구덕이가 옥태영으로 신분을 바꾸게 된 배경도 더 자세히 다뤄집니다. 구덕이는 본래 청수현 관아의 노비였지만 옥태영의 도움으로 신분을 세탁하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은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게 되었고, 이는 현재 구덕이가 옥태영을 위해 목숨을 걸고 행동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또한 이번 회에서는 옥태영의 내면적 갈등이 더욱 깊이 있게 그려집니다. 옥태영은 복수를 위해 시작한 일이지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위험에 빠지는 것을 보며 자신의 선택에 대해 고민하게 됩니다. 특히 도겸과 천승휘 등 옥태영을 위해 희생하는 사람들을 보며 옥태영은 자신의 행동이 과연 옳은 것인지에 대해 깊이 성찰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한편 이충일과 박준기의 갈등도 더욱 심화됩니다. 두 사람은 겉으로는 협력 관계를 유지하고 있지만 서로를 경계하고 있습니다. 특히 박준기는 이충일이 자신을 이용만 하고 버릴 것을 우려하며 독자적인 세력 구축을 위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이는 앞으로 두 사람 사이의 갈등이 더욱 격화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5회에서는 또한 조선시대의 사회구조와 계급 문제가 더욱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금광을 둘러싼 갈등은 단순한 개인 간의 대립을 넘어 신분제 사회의 모순을 보여주는 장치로 작용합니다. 양반들의 탐욕과 백성들의 고통이 대비되며 이는 옥태영의 복수가 단순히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 사회적 의미를 지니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이번 회에서 옥태영의 내적 성장도 주목할 만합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복수만을 생각했던 옥태영이 점차 주변 사람들과 사회 전체를 고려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도겸과 천승휘의 헌신적인 모습을 보며 옥태영은 자신의 행동이 미치는 영향에 대해 더욱 깊이 고민하게 됩니다. 이러한 옥태영의 변화는 앞으로의 서사 전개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5회의 마지막 장면에서 성윤겸의 귀환은 드라마의 새로운 변수를 던집니다. 성윤겸의 등장으로 옥태영의 계획은 큰 위기를 맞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성윤겸의 성정체성 고백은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한 사극에서 흔치 않은 소재로 앞으로 이 설정이 어떻게 다뤄질지 주목됩니다.
이번 에피소드는 각 인물들의 내면과 관계의 변화, 그리고 사회적 갈등의 심화를 통해 드라마의 깊이를 한층 더했습니다. 앞으로 옥태영이 어떻게 위기를 극복하고 자신의 목표를 달성해 나갈지, 그 과정에서 어떤 성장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이번 에피소드는 어떠셨나요? 옥태영의 복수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드라마의 긴장감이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막심의 이중적인 행동, 천승휘와의 협력, 성윤겸의 귀환까지. 앞으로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여러분의 예측은 어떠신가요? 옥태영이 이충희를 상대로 어떤 전략을 펼칠지, 막심이 가져온 문서의 내용은 무엇일지, 금광의 비밀은 과연 밝혀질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놓치지 않고 함께 즐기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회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